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성경 읽기 1년 1독 평생.
6월 생활 미션은 예예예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24시간 사랑한다, 너는 나의 기쁨이야 라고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 좋아서, 좋아서, 너무 좋아서 항상 기쁘게 대답합니다. 예예예! 즉각 순종은 가정천국, 일터천국을 지금 열어주는 마스터키입니다.
위풍당당 화목한 감사 일독 2019년 6월 11일 화요일 욥기 33장에서 36장 말씀입니다. 33장 크신 하나님을 말하는 엘리후, 34장 공의의 하나님을 말하는 엘리후, 35장 초월자 하나님을 말하는 엘리후, 36장 훈련자 하나님을 말하는 엘리후. 오늘 말씀 욥기 33장 26절 말씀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욥기 33장 26절 말씀. 아멘. 자기 희생 지름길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가 기도할 때 은혜 베푸사 마음과 얼굴에 기쁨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6월 암송구절은 시편 81편 10절 말씀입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시편 81편 10절 말씀. 아멘.